욥기는 잠언과 전도서와 더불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칩니다. 이 지혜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규범적 지혜인데 올곧은 지혜라고 불립니다. 또 하나는 반성적 지혜인데 삐딱한 지혜라고 합니다. 규범적 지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정하신 특정한 패턴이 있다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규정입니다. 규정. 규범적 지혜가 말하는 패턴의 중심축에는 인과응보의 원리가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원리 말입니다. 자, 그런데 반성적 지혜는 의로운 자의 고난을 가장 중요한 토픽으로, 주제로 다룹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대전제가 있습니다. 고난에 빠진 사람이 고난을 받을 만한 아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구 절로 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구 절에 까닭, 까닭 없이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중요한데 뜻이 뭐냐? 긍휼, 불쌍히 여김, 공짜, 무료, 값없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여기셔서 값없이 그냥 공짜로 주시는 게 그 그레이스죠. 은혜죠, 은혜. 하나님은 아무런 대가 바라시지 않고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십니다. 이 지점이에요. 사탄은 역으로 역공을 하는 거예요. 역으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자, 사탄의 신학, 사탄의 논리대로라면 하나님에 대한 욥의 경외, 욥이 이렇게 유별나게 경외하는 게 다 까닭이 있는 거죠. 사탄은 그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그에게 주신 엄청난 재물 때문에. 오늘 사탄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너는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는 욥처럼 하나님을 까닭 없이 무조건 사랑하고 섬깁니까? 아니면 사탄의 말처럼 까닭이 있어서 계산적으로 사랑하고 섬깁니까? 물론 나의 까닭은 사탄이 말하는 까닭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솔직히 까닭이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맞습니다. 굳이 까닭이 뭐냐 묻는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내 사랑보다 앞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아바 아버지의 사랑. 솔직히 말해 나는 하나님을 결코 사랑할 수 없던 그런 무능력자입니다. 이미 그 허물과 죄로 영혼이 죽어가는 게 아니고 이미 죽어버린 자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이런 최악의 죄인인 나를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으로 선택하십니다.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엄청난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뿐인 자기 아들, 온 우주에서 가장 소중한 최고의 아들을 나에게 내어주신 겁니다. 그 최고의 존재가 십자가에서 피를 아낌없이 전부 다 쏟으시고 돌아가신 겁니다. 바로 나를 위해, 내 죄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말입니다. 믿습니까? 다른 까닭은 내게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 사랑 하나면 충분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사탄의 질문에 대해 우리 신앙인이 내놓을 수 있는 최고의 답변입니다. 이 답변의 두 가지 특징. 첫째로 욥의 대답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런 사실이죠. 둘째, 욥의 대답은 사탄의 주장을 묵사발 만드는 정면으로 이렇게 반박을 하는 거예요. 어떤 주장? 신앙이 보상을 목적으로 한다. 고난을 대하는 욥의 자세야말로 욥기가 말하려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과연 오늘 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앙으로 고백합니까? 머리로 아는 데서 넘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내 신앙으로 입으로 고백합니까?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절대 자유 속에서 모든 것을 행하심을 믿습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혹시 보상이 목적은 아닙니까? 만약 내가 욥이라면 사탄의 이 질문 앞에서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너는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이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자신을 향해 마지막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반드시 대답해야 할, 누구도 피해갈 수 없고 피해가서는 안 되는 근본적인 질문. 나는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가?